계속 이대로 있고 싶다. 킴이니 벤슨이 알바 뭐야? 이산이 뭐니? 알바 뭐냐? 바질? 그게 뭐야? 화관? 이런 게 뭐야? 쓰레기야, 버려. 같은. 이사는 왜 가야 하는 걸까? 왜 여기를 떠나지 않으면 안 되는 걸까? 근데 써니 가족으로서는 또 모르겠어요. 이사를 가는 게 오히려 맞을지도 모르지. 마리를 여기에 두고. 극복을 하기 힘들다면, 극복이라기보다 받아들이기 힘들다면, 그것도 방법이긴 해요. 사실 현실 도피라는 게 마냥 나쁜 건 아니라고 봐. 항상 현실을 그렇게 직시하고 살아야만 하나? 같은. 물론 도가 지나치거나 그로 인해 다른 사람한테 폐를 끼친다면 그건 문제지만. 자, 그래서 뭐야 그래 하고 넘길까 했는데 이게 누구야? 오리는 범생이들이잖아. 안녕 킴, 요즘 어때? 표정 왜 그래? 오브리. 알다시피 괜찮아 괜찮아. Well well. 우리 아빠 good good. 우리 아빠가 오늘 저녁에 우리 둘을 환상적인 파티에 데려가 주신댔어. 멋진 파티일 거야. Oh yeah, 파티하러 간다. 벤스, 킴은 말이 아주 많지만 그래도 마음이 넓으네요. 몰라. 근데 바질 괴롭히고 막 켈한테 배빵 날리고 그러는 것보단 나는? 난 말하자면 걔 근육이지. 근육. 근데 어떻게 보면은 오브리가 이렇게 된 거는 얘 탓이라고 마냥 하긴 좀 애매하긴 해. 근데 막 그런 영향이 있었다면은 네가 나쁜 아이야 <laughs> 같은. 자, 그러면은 넘어가 볼까? 분명히 뭔가 있지 않을까? 고양이가 있어. 주황색 고양이가 배고파 보인다. 생선을 먹일까? 생선이 없다. <gasps> 어쩜 그런 뭔가 이벤트가 있을 것 같기도 하지만은 무시하고 <laughs> 생선만 사오겠습니다. 직행. 몰라, 안 보여, 안 들려. 생선을 살 거야 나는. 여기지? 응. 하오. 알바를 한다가 아니라 생선 한 2개 정도만 살까? 3개 살까? 난 부자니까 3개를 사자. 이 가격 좋아요. 쉐쉐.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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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니 뭐 저기 가서 이제 아 편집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말하면서 다시 시작해야지 생선만 샀어 라고 딱 하려고 했는데 이 뭐야 이거 갑자기. 잠깐만 마실 거 좀 사야겠어. 아니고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뭐야 음료수 산다면서 추억의 맛 오렌지조를 걸러? 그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laughs> 개. 에? 너 아직도 오렌지조 마셔? 너무 토나오게 달잖아. 아, 애기들 먹으라고 나온 것처럼. 그러셔. 만약에 애기들 용이라면 어째서 캔 하나에 카페인 150mg이 들어있는 거지? 카페인이 150mg이나 들어있는 엄청나게 단 오렌지조. 잠깐만, 카페인이 150이나 들어있는 오렌지 맛 음료라고? 어쩜 그럴 수 있어? <laughs> 응? 그래도 말든 오렌지조가 토할 것 같은 맛이라는 건 누구나 알아. 아마 이 쓰레기를 돈 주고 사먹는 건 세상에 너 한 사람밖에 없을걸? 아, 선을 넘는구만. 근데 이거는 나도 이제 캐르 입장이다. 이거는 사실 대자와 욕하는 사람들 선을 넘는구만. 뭐 넘어도 돼. 어떻게 내 친애하는 오렌지조를 모욕할 수가 있어? 너 마지막으로 마셔본 게 언제야? 그 맛을 직접 보여주지. 아? 설마. <laughs> 캐! 뭐 하는 짓이야? 아. 따랑. 이 캔 디자인은 거의 5년 전 거네? 게다가 유통기한도 지났네? 말했잖아. 그건 아무도 안 사먹는다니까. 걱정 말라고 나의 친애하는 친구 오렌지조. 내가 마셔주지. 5년 지난 걸. 아, 진짜? 에? 하고 버렸어. 맛있구만. 에헤. 너 진짜 disgusting. 에헤? 너 그리고 나한테 1달러 빚졌어? 그래. 나중에 줄게. 그래놓고 지금 뒤에 있는 저 세 명이 써니를 이렇게 축 하고 쳐다보는. 뭐 딱히 써니의 주머니에선 안 나갔지만은요. 그런 이벤트가 있어. 자, 방귀. 어? 그래서 뭐 안 마셨어? 뭐 안 마셔? 여기서 뭐 개울물을 마실 수는 없는 거고. 주황색 고양이 생선. 미용. 양, 크릉, 크릉, 크릉. 어디 갔어? 고양이가 선물을 남기고 갔다. 오락실 기계 부품을 얻었다. 오락실 기계 부품? 중요 아이템 아니야.
길고양이가 준 선물이다. 오, 스틱이네요. 스틱의 종류가 두 개가 있지. 저렇게 이제 그 사탕처럼 된 게 있고, 이제 그게 아니라 봉처럼 된 거 있고. 개인적으로는 봉처럼 된 타입을 좀 더 좋아하는 하지만은, 뭐든 격게임을 하는 데 있어서는. 뭐야, 얘네들. 에? 얘네들 이 뭐하는 짓이야? 우리의 추억의 이거를 <laughs> 이거를 이라고밖에 말이 안 나온다, 이거는. 이 공간 말이죠. 근데 어? 대오라비 남초와 소풍 바구니 있는 거는 뭐 그렇지. 이거는 이거는 뭐 늘 있던 거야. 뭐 알겠어. 근데 쟤네는 뭐림? 일단 쓰레기 회수하고 생각하죠. 쓰레기 물음표를 얻었다. 쓰레기 물음표? 물음표야? 이건 확실하게 쓰레기가 아니고 물음표야? 에? 일반 쓰레기랑 저거 쓰레기는 뭐 달라? 장난감인가? 아닌데? 간식인가? 아니 중요한 아이템도 아니고 뭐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야. 에? 진짜. 뭘까요? 물음표 있는 쓰레기라는 건 장비도 아니잖아. 색깔이 아니니까. 어찌된 일인지 모르겠는데 이 쓰레기 더미가 하루아침에 여기 나타났어. 재활용 교도들이 배후에 있는 듯한 예감이 들어. 어휴, 그래서 월요일만 청소하게 생겼군. 재활용교. 우린 신성한 쓰레기통에 추정해드린 재활용 교도들이다. 전부 버린 것들이니 모든 인간들은 그게 쓰레기임을 받아들여야만 한다. 그리고 재사용을 재활용하라. 네? 하? 아? 써니가 스테이크 칼을, 어? 교대하기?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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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설마 A 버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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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 그대로다. 어떡해. 이건 달라, 이건 달라. 캐리랑 교대하는 저건 달라. 근데 이건 똑같아. 그러면 히로랑? 아, 이건 똑같아. 아, 이건 약간 더 다르네요. 그러니까 와, 이거를 볼 수 있을 줄이야. <laughs> 아, 이 교대 시스템을 또 보게 돼? 이게 좋아, 이게 좋아, 이게 좋아. 여전히 써니는 저 히로 뒤에 저렇게 되는 게. 아, 그리고 아껴뒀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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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것도 좋네요. 둘 다 좋네요. 나중에 편집하면서 천천히 봐야겠다, 이거. <laughs> 이거 너무, <laughs> 너무, 아, 저 사진 하나하나 너무 좋은 거 있지. 진짜로.
자, 그러면은 켈 기준으로 이거 봐야지. 와우, 형제 하는 느낌 딱 든다 이거. 아, 저거는 방금 그 똑같았네요. 이거는 형제 탕. 그리고 이건 업그레이드 됐는데 히로가 켈로 가는 건 어릴 때랑 똑같아. 이건 그런 것도 좋네요. 서로가 서로를 약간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약간 좀 달라졌다는 것도 약간 보이고 왠지. 그러면 켈 오브리. 와! <laughs> 사진 한 방에 이렇게 사람을 웃게 만드는 게 이게 게임이 이게 게임이야 이게? 그러면 오브리 켈. 아, 나 이거 천천히 보고 싶은데 이게 훅 지나가서 말이야. 아, 근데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저것도 빠따로 저렇게 밀어내는 거. 팡! <laughs> 너무 역동적인. 켈이라는 피사체는요, 옛날부터 이 역동적인 게 너무. 그러면 이것만 보면 되죠. 오브리 히로만. 뭔가 약간 변화가 없는 듯한, 변화가 확실히 있지만은 이거는 오브리가 서로에 대한 마음이라든가 그런 게 제일 변화가 많다 싶네요. 그치? 근데 보자. 켈은 써니한테는 여전히 똑같고, 오브리, 그 써니가 히로한테 느끼는 바는 예전과 같은데 히로는 마냥 아니다. 이거는 비슷한가? 기억이 안 나. <laughs> 아, 근데 이게 너무 좋네요. 이것도 그렇지만은 약간 뒤로 숨는 저것도 그렇지만은 써니가 이거. 아, 재활용교도 감사합니다. <laughs> 아, 재활용교도들 너무. 아. 고무장갑의 영께서 나를 인도하여 하늘에 계신 쓰레기 종류과 쓰레기 없는 세상에 더 가까워지기를 비나이다. 친환경 포크 이름으로 줄이고 재사용하고 재활용하라. 전투였어. 역시. 써니와 친구들은 무엇을 할까? 전투가 가능해? 이 세계로 와서 전투가 이렇게 되는 거야? 쓰레기를 모으고 있다. 쓰레기를 모으는데 이렇게 굳이 때릴 필요가 있을까? 아, 역시 써니 공격력 엄청 세네요? 근데 저 사람한테는 그래도 저거 칼을 쓰진 않네요. 역시 스테이크 칼을. 와. 와. <laughs> 진정하게 해보고 방어해보고. 홈런? <laughs> 아니야, 방어해보고. 구급약? 아니 뭐 방어해보고. 얘가 무슨 공격하는지는 한번 봅시다.
그리고 진정하기. 그리 큰 의미는 없지만. 그치? 아니, 어래? 얘 그냥 저렇게 쓰레기만 계속 모으는 친구일까? 그런 친구인데 지금 이렇게 공격을 하는 거는, 이거는 얘네들 너무하잖아. <laughs> 써니들이 너무하잖아, 이거는. 이건 너무하잖아. 이럴 수 있어? 이래도 돼? 아, 쓰레기를 던지네요. 그건 나쁜 짓이지. <laughs> 공격할 명분을 얻었다. <laughs> 그렇지. 아, 승리했을 때의 표정들이 하나같이 더러워졌어. 집에 가서 샤워해야지. 내 삶을 되돌아봐야겠어. 던전이 이렇게. 던전이라는 게. 아, 이건 설마? 일단 전투는 하겠지? 이 표정들. 이 표정들. 봐봐. 써니는 무표정인데 나머지는 빵끝해. 아, 근데 오브리는 저게 웃는 표정이 되어버린 거구나. 좀 더 이제 해맑게 빵끝하고 웃었으면 좋겠지만은. 근데 그렇네요. 써니의 표정 변화가 별로 없다는 게 약간은 감정이 좀 약간 무덤덤해져 버린 것 같은 느낌이. 확정 때문에 하는 것 뿐이야. 그런 눈으로 보지 알겠어? 아, 그런 거 있지 그래. <laughs> 확정 때문에 뭔가 그런 걸 해야만 하는. 아, 이런 손세정제는 집에 두고 왔더라. 뭐 일단은 쓰레기들을 이렇게 얻을 수 있고, 그러니까 여기서 켈로 이거를 이렇게 던진다거나 그런 게 안 되네. 딱히 그런 게 아니네. 여기서, 아, 역시나 있었다. 저런 시스템이 있었어. 있나 없나 몰랐는데 역시나 있었어 이게. 아, 떨구는 거 맞았어 저거? 아, 잠깐만. 떨구는 거 말고 나 저기다 던지고 싶은데 저 그림에다가. 아, 뭐 됐어 그래. 뭐래? 해서 여기서 이쪽으로. 오케이. 그러면 쟤네 둘을 때려 패기 <laughs> 전에 저 그림은 뭐야 그 도대체가. 아, 이 위에 올라가는 거구나 이거는. 이건 일단 때려 패고 보자.
있잖아, 넌 아마 별 관심 없겠지만 난 사실 이런 거 안 믿어. 내 여자친구가 끌고 왔거든? 걔는 재활용 문제에 워낙 열정적이라서 말이야. 앞에 있는 얘야? 얘니? 아, 길은 이쪽 위네요. 저 그림은 대체 뭘까 하는 거랑. 오, 여기가 뭔가 간부실이야? 어? 이 깨지지 않는 블록을 만드는데 여러 시간이 걸렸어. 어디 지나갈 테면 지나가봐. 그러면 이걸 히로로 말을 걸면 뭔가 바뀌는 게 있을 수도 있을라나? 아, 그래, 맞아. 아까 그 여자친구 어쩌고 하는. 그럼 얘가 여자친구 아니야? 히로로 말 걸면 뭔가 <laughs> 매력에 빠져가지고 뭐 어떻게 된다거나 그런 거가 아니려나? 아, 근데, 어? 잠깐. 이렇게 올 때 히로에서 오보리로 올 때는 얼굴 살짝 붉히네요. 오보리가. 그런 게 있구만. 8시간! 빵! 아. 아. <laughs> 아. 쓰레기를 얻고, 시계 뭔가 있고, 쓰레기 또 얻고, 야. 언젠가 우리가 재활용되어 쓰레기 없는 세상으로 갈 수 있기를 비나이다. 친환경 포크의 이름으로. 응. 용서해 주소서. 쓰레기통이여. 쓰레기를 버렸나이다. 아, 그래? 오, 하늘에 계신 위대한 쓰레기통이시여. 부디 우리들이 쓰레기를 정화해 주소서. 점점 기도문이 뭐가 많네요, 이게. <laughs> 그러면 이렇게 된 이상 적당한 데다가 세이브를 하고 game over를 한번 되어 볼까? 뭐야 이건? 이건 뭘 어쩌라는 걸까요? 이걸 다 전투를 해야 돼 이거? 진짜? 학점 때문에 하는 거야. 얘도? 어떤 교수야? 자, 이게 그럼 재활용 교도들의 우리 군대의 규모 앞에 벌벌 떨어라. 너희는 충실한 추종자 없이는 절대 우리에게 이길 수 없다. 응? 어? 너만의 충실한 추종자 없이는? 충실한 추종자? 라는 게 뭐 어떻게 이야기를 풀어봐야 될까요? 네가 꽤 매력적이라고 해도 말이야. 아, <laughs> 아, 이런? 우리보다 숫자가 많아지면 도와라. 그때 대결하도록 하지. 그래? 진짜? 몇 명이야 저게? 3명 더 끌고 오면 되나 친구를? 우리 친구를? 아! 당신은 이곳에 어울리지 않아요. 너무 늦기 전에 이 난장판을 해결하지 않을까요? 아! 아! 잠깐, 이거 교대될까? <laughs> 그렇지만은 않네, 당연히. 짜란! 당신은 이곳에 어울리지 않아요. 아니야, 어울리지 않아. 자, 뭔가 까마귀가 하나 있다? 뭔가 까마귀가 하나 있다, 저기?
따라가고 싶은데 내가 낄 자리가 없는 것 같네. 아, 진짜? 그럼 얘네들 다 끌고 밖에 나가는 건 어떻게 될까요? 불가사의한 힘 때문에 떠날 수 없다. <laughs> 이런 식으로 막아놓는 게 어딨어? 이거 교대하게 될까요? 아, 옆으로 더 안 가진다. 그렇게 되진 않지만, 그런 것까지 바랄 것까지는 아니지 뭐. 그치? 자, 아무튼 이건 세이브는 하자. <laughs> 그래도. 자, 뭔가 많이 모아왔다. 뭔가를 아무튼 간에 많이 모아왔다. 덤벼라. <laughs> 이런. 너희 숫자가 더 많아진 모양이군. 항복하는 수밖에 없겠네. 좋아, 가자. 오늘 밤 바비큐 파티 할 사람 나! 어? 야, 바비큐. 그럼 개종한? 재활용교도. 우리도 갈게. 아니, 그렇게 아싸리? 그렇게 쉽게? 일단은 다시 써니로 교대해서 올라가 볼까요? 뭐야 쟤? 안녕. 쓰레기탑 꼭대기 온 걸 환영한다. 한 바퀴 돌아서 방금. 근데 지금 이 부분은 진짜 마더 느낌 많이 나긴 하는데, 나는 재활용 전도사 신성한 쓰레기통님의 유일한 대변인으로 선택받았지. 어젯밤 나는 꿈을 꾸었다. 고무장갑의 영이 내게 이 세상은 더 이상 우리에게 걸맞지 않다고 하셨다. 하늘에 계신 신성한 쓰레기통에서 명하시는 대로 탑을 지어야만 한다. 인간과 생분해성 물질이 조화롭게 공존하는 쓰레기 없는 세상에 도달하기 위해 높이도 올라왔구나 꼬마들아. 하지만 너희들의 여정은 여기까지다. 애초에 너희는 쓰레기에 불과해. 지저분하고 몰상식한 플라스틱 사용자. 친환경 포크이시여 저를 주님의 도구로서 삼으소서. 재활용될 준비해라. 하... 재활용 교도가 옆에 하나씩 있고 전도사가 하나 있고. 일단 진정을 하긴 해야 되겠는데 이거. 근데 이거 공격을 받으면 약간 좀 위험하긴 해 지금. 오브리가 홈런으로, 아, 오브리도 피해를 받는다. 내가 홈런 한번 해버리죠. 옆에 있는 재활용 교도 하나를 구미약으로 회복. 한번 해보자. 어떻게 되나. 일단은 써니는 한번 진정하긴 해야 되겠고, 켈은 응원. 써니 공격력 상승. 쓰레기를 집었다. 쓰레기를 던졌다. 히로가 데미지, 아, 히로는 뭐 튼튼하니까. 오브리가 데미지 절반 정도. 우와! 홈런 너무 아픈데? 오, 우리 오브리가 많이 약해졌네, 옛날에 비하면. 그러면 히로, 켈은 뭐 이런 형태로 해볼까? 홈런이 좀 미묘한데?
홈런 좀 미묘하긴 하죠, 확실히. 자, 써니의 공격력 어느 정도가 됐을지. 쓰레기를 집었다. 쓰레기를 모으고 있다. 쓰레기를 던졌다. 응, 응. <laughs> 응, 응, 그냥. 치료? 치료도 근데 생각보다 치료량이 옛날 같지가 않네요. 106 데미지. 써니가 너무 강해. <laughs> 써니가 너무 강한 건에 대해. 어떡하지? 아, 잠깐. 회복 잘못한 것 같지만 마 괜찮아. No! No! 어떡해? 그도 그런데 저기 오브리가 쓰러진 것도 뭐 쓰러진 걸로 알겠지만은 이게 되나 이게? 되려나? 해봐야겠어요. 지금 저 재활용 전도사가 들고 있는 것 중에 오렌지조가 쓰레기라는 거지 저거. 저 오렌지조. 저거 쓰레기인 거지. 잠깐만, 77을 데미지를 줬는데 이렇게까지밖에 안 깎였어? 이거 어려운데? 지금 여기서는 그리고 친구들 파워를 쓸 수가 없다고. 어렵긴 하겠지만은 막 그래도 못할 것 같진 않다. 어떡해? 켈은 그냥 쓰러지더라도 그냥 까짓 거 한번 뭐 버텨볼까? 이렇게 해서? 쓰러지더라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써니 공격력을 최대한 올리고 히로가 조금이나마 더 탱킹을 하고 이렇게. 결과적으로는 우리의 그 공격력 소스인 써니만 어떻게든 버티면 되는 거라고 보고, 반창고로 이게 될까 이게? 가방으로 공격했다. 63의 피해. 공격력이 63씩 들어와. 아, 근데 또 하나의 데미지 소스가 저렇게 지금 누워 자고 있어가지고 말이지. 그게 좀 뭐하긴 한데. 오렌지 조를 쟤한테 던질까? 어떻게? <laughs> 지금 누워서 쉬고 있는 오브리한테 오렌지 조를 먹인다. 주스 3 회복. 응. 에? 부하들을 불렀다. 그 와중에 켈 행복. 그 와중에 켈 행복. 오, 하늘에 계신 신성한 쓰레기통이시여, 주님이 저를 제발 힘을 내려주소서. 아니, 이거 어떻게, 이걸 근데 가능해, 이거? 얘네들은요, 게다가 레벨업을 안 하거든? 지금 이 써니들은? 켈 쓰러졌다. 한번 버텨서 한번 해보긴 하겠는데, 세이브도 했고.
도망가면 안 되지. 이겨보자. 한번. 아, 왜 또. 교도가. 이 조썸이 약간 이런 느낌이었나요? 아마? 그치. 조금만 더 버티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아. 가방으로 공격. 히로도 쓰러졌다. 쓰레기를 던졌다. 써니. 써니! 이게 근데 기뻐라. 승리의 축복을 내리셨더라. 하늘에 계신 신성한 쓰레기통님을 경배하라. 눈앞이 하얘졌어. 하! 써니, 써니? 야, 너 괜찮아? 너 거의 5분 동안 허공만 쳐다보고 있었어? 하하. 써니 무슨 백인웅을 꾸고 있었던 거야? 표정이 정말 편안했어. 아? 꿈? 아, 그런 건가? 전부 다 꿈이었다는 그런 결말? 아마 근데 써니가 지금은 사실 뭐 그럴만 하긴 하지. 현실 도피의 끝에. 아, 그런. 그치. 사실은 매일 꿈꾸면서 이제 그런 세계에서 그렇게 지내는 써니인데, 사실 그러던 써니가 갑자기 밖에 나왔다고 해서 멀쩡하게 지내는 게 오히려 이상한 거지. 그런 건가. 이게 문제인데 이제부터가 아니야. 남은 거는 이제 아니 본체를 때리자. 이거 본체를 때리자. 40씩 데미지가 온다 해도 26, 얘 가면 한 21 하고 이제 여기서 60, 87 하면은 오, 신성한 쓰레기통이시여. 어찌하여 쓰레기를 버리셨습니까? 이겼다! 이겼다! <laughs> 안 돼. 어떤 이런 일이. 하지만 너희들은 전부 쓰레기 불과한데. 우리는 쓰레기 없는 세상에 도달할 운명일 터. 신성한 쓰레기통에서 우리를 버리신 건가? 아니야. 쓰레기니까 버리지. 내가 그분의 뜻을 잘못 이해한 것이 틀림없어. 신성한 쓰레기통께서는 실수하지 않으시니까 분명 내가 틀린 걸 거야. 잠깐, 이제야 이해가 되는군. 신성한 쓰레기통에서 쓰레기 없는 세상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시는 게 틀림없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최대한 돌보는 수밖에 없다고 말이야. 그래. 오라 형제자매들이여, 우리는 쓰레기다. 쓰레기 없는 세상은 하늘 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발을 디딘 땅 위에 있을지니 우리가 함께 쓰레기 없는 세상을 만들어가야 한다. 네?
줄이고 재사용하고 재활용하라. 재활용 전도사를 쓰러뜨리세요 라고 하는 도전과제 달성했다. 그런 차이가 있네요. 이 대화는 마 똑같지만은 체력은 완전히 다 회복했고 간식은 장난감은 이것도 진짜 꿈이었던 거구나. 이거 쓰는 것도. 약간 한편으로는 좀 아쉽긴 아쉽다. 한편으로 약간 좀 아쉽긴 아쉽지만은 뭐 꿈이면 뭐 어때? 친구들과 즐겁게 놀았는데 뭐. 그러면 이번 파트 이걸로 이제 근데 방금 그게 끝인 게 좀 아쉽긴 하다. 방금 한 번의 소풍으로 끝이네요. 저거 한번 조사하고 싶다. 저거 조사하고 마무리할까, 이번 파트는? 예. 여기서 이렇게인가? 딱히 조사는 안 되네요. 그래도 뭐 쓰레기 전도사 잡았으니까 됐지, 이번 파트는. 이 정도로 하죠. 그럼 다음 파트 돼서는 여기서 이 오른편인 아더마트라든가 그런 것들을 조사해 보도록 합시다. 조사 진짜 스토리라기보다 게임라기보다 실황이고 진짜 뭔가 느리게 느리게 진행되는 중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이 파트가 그렇게 진행되는 게 어디야. 오모리 파트로 가고 싶지 않아, 솔직히. <laughs>